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일로의 새로운 채널 나랏일로의 문건일 변호사입니다. 정말 격동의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요즘입니다. 며칠 전에 국회에 계엄군이 투입되어서 창문을 부셨던 것을 전 국민이 티비를 통해서 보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오늘은 과연 계엄군이 부순 국회 창문 및 기물들과 계엄군 때문에 다친 국민들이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지난 십이월 삼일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직후 무장계엄군이 국회에 투입되었습니다. 헬기가 운동장에 착륙하고 국회로 진입한 무장계엄군 여러 명이 국회 유리창을 깨고 이제 안으로 침투하는 모습은 이번 비상계엄 사태의 상징적인 장면이 되었는데요. 그런데 국방부가 이때 당시 국회 기물파손과 보좌진과 충돌하며 생긴 피해에 대해서 보상할 수 없다라는 취지의 답변을 국회에 보내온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계엄 상황은 국가의 비상사태를 관리하기 위해 헌법과 법률이 정한 특별한 조치입니다. 하지만 이런 계엄 상황에서 발생한 군의 행동이 국회의 기물파손으로 이어졌다면 책임 소재와 배상 문제는 복잡한 법적 논쟁을 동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선 계엄군의 행동은 국가 공권력의 행사로 간주가 됩니다. 공권력 행사 중 발생한 손해는 일반적으로 국가배상법에 따라 책임을 묻게 됩니다. 하지만 국회는 기본적으로 입법부로서의 헌법적 역할을 수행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국가기관의 지위에서 개별적인 권리나 이익을 주장하는 소송에서 원고 적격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및 관련 판례에 따르면 국회는 공익적 기능을 수행하는 국가기관으로서 개별적인 권리나 법률상 이익의 주체로 인정되지 않고요. 이와 더불어서 헌법에는 국가배상의 주체를 국민으로 한정하고 있기 때문에 국회 같은 경우에는 국가배상의 원고 적격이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국회에서 파손된 창문이나 국회의사당 안쪽에 부서진 문들이나 각종 기물들에 대해서는 국회가 자체적으로 세금을 사용해서 수리를 해야 합니다. 김민기 국회 사무총장은 구일 기자회견에서 계엄군의 불법 난입으로 늑골, 손가락 염좌, 찰과상, 발가락 열상 등 사무처 직원 십여 명이 크고 작은 부상을 확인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그날 국회에는 정말 많은 국민들이 오셔서 국회에 침입하는 계엄군들을 막아섰습니다. 그로 인해서 크고 작게 다치셨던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계엄군 때문에 다친 국민들에 대한 보상 문제는 사건의 구체적인 배경과 당시의 법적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지만 대한민국 헌법 및 관련 법률에 따르면 국가 또는 공공기관의 불법적인 행위로 인해 국민이 피해를 입었을 경우 피해자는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국가배상법 제이조 일항에 따르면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는 공무원이 그 직무를 집행함에 있어서 고의 또는 과실로 법령에 위반해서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때에는 그로 인해서 생긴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고요. 단서에서 공무원의 선택, 지휘, 감독에 상당한 주의가 있었음을 입증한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해를 입었다면 관련 증거들을 바탕으로 국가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공무원 역시 공무원 직위가 아니라 국민으로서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한데요. 계엄군의 행위가 불법이었거나 법령을 위반한 직무집행에 의해서 발생했을 경우에 배상 절차에 따라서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법률이 국가배상법입니다. 만약에 공무원 신분이시라면 추가적인 법적 보호와 보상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국가를 상대로 한 배상 청구뿐만이 아니라 공무원 연금법 및 공무상 재해보상과 관련된 제도를 통해서 손해를 구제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과거 계엄군 사건과 관련된 피해자들이 집단적으로 문제를 제기해서 진상조사 및 특별법 제정을 요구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일팔 민주화 운동과 같은 사건에서는 특별법이 제정되어서 피해자와 유가족들이 보상을 받았었죠. 비슷한 방식으로 해당 사건의 피해자들이 단체를 구성해서 국가에 추가적인 조치를 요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될 계엄령과 관련된 이야기를 오늘 나눠봤는데요. 나라를 위해 일을 하는 뭐 군인, 공무원분들에게 법적 분쟁이 발생했을 때는 특히나 신속하고 정확한 법적 조언이 필수입니다. 법무법인 일로는 나라를 위해 일하는 분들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